합심해서 기도할 텐데요. 오늘 공무원 시험을 치르는 날입니다. 어떤 청년은 처음 치러보는 청년은 시험 삼아서 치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가 하면 이번이 마지막 시험이라고 배수진을 치고 시험을 치르는 청년들도 있어요. 어, 저들에게 이번 시험은 사실 인생이 달린 문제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이보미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시험장에 임할 때 담대하게 임하도록 공부한 것 다 기억나게 해달라고 지혜와 용기와 은혜를 하나님이 오늘 하루 종일 내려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일, 이 분 동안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날마다 힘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해야 할 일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공무원 시험을 치릅니다. 많은 청년들이 인생의 문제를 놓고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하나님이 저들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백은경 집사님 딸 이보미 선생이 오늘 시험을 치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삼 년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 시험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어려운 여건 또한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이겨내게 하시고 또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놀라운 사랑이 귀한 딸에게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시험장에 임할 때 담대함으로 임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셨던 지혜로 함께해 주셔서 공부한 것 다 기억나게 하시고 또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시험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만 원합니다. 주의 손길이 귀한 딸에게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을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리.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삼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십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느니라. 아멘. 찬양 부르겠습니다. 사방으로 막혀 절망하나요? 눈 들어 하늘을 바라보세요. 창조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멘. 아무것도 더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끝없는 고난으로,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순종하는 일이죠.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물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모든 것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찬양하세요. 아멘. 어, 일여전, 이여전도의 헌신예배 준비를 위해 내일 헌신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내일 새벽 예배는 다 나오도록 회장님은 꼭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김보구 안수집사님 전화와서 목사님, 내가 오늘 늦게 기차 타고 내려가서 내일 새벽 예배 못 나올 것 같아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런 교인도 있는데 무단으로 빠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잖아요. 한 번은 나오셔야죠. 그래야 헌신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일천 번째 육천백삼십칠 번째 제가 드렸고, 선교헌금을 무명으로 드렸고, 주님 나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봄이 청년이 드렸습니다. 오늘 시험을 치르는데 하나님이 함께 역사해 줄 줄 믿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생활을 연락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귀하디 귀한 예물을 구별되게 드렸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나서 감사의 예물을 드렸고, 그 정성이 작은 교회를 돕고 어려운 교회를 돕는 선교헌금으로 이렇게 구별되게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봄이 청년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번 시험에 정말 하나님의 역사와 주의 도우시는 손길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합격하는 영광을 누려 가정의 기쁨, 신앙의 간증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해 주셔서 마음 문을 활짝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항상 무엇이든 언제든지 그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드리고 사세요. 아침에 출애굽기 삼십오 장을 묵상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참여를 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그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가져왔던 금은부치들을 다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심지어 여자들은 자원해서 하나님께 손수 실을 이렇게 빼서 가져오기도 하고 자기들이 수혜를 놔서 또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렇게 갖고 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일을 찾으면 못할 것이 없고 못 드릴 것이 없어요. 아, 나는 재주가 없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잘난 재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깊은 헌신을 보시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이 새벽 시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는데 하나님이 헛되게 여러분 시간을 보내도록 하지 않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평안과 마음의 기쁨과 하나님이 쏟아 부어주고 싶은 모든 것들이 다 이 시간 쏟아 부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 시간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보상해 주세요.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절대로 하나님은 입 싹 닦아버린다든가 그냥 눈 찔끔 감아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의 모습을 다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손길까지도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참 좋아하신데도 불구하고 우린 가끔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인 욕심을 막 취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일방적으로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하지, 하나님 내 이것 있으니까 이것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드리려고 하지를 않아요. 마리아가 주님 앞에 향유옥합을 깨어서 드렸잖아요. 깨어버렸다는 것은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만들었다. 오늘 지금 주님한테 부고 내일 결혼식 할 때 그거 남은 것 같고 결혼식을 하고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완전히 깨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게 되었게 했다. 그런 이야기죠. 드렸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받으시고 얼마나 축복했던지, 이 여자의 행적은 내가 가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적도 같이 드러날 것이다. 얼마나 칭찬을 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자기의 전부를 다 드렸기 때문에 자기의 미래까지 드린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 향유옥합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 결혼 지참금이거든요. 미래잖아요, 결혼이란 것은. 근데 결혼까지도 다 뒤로 하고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은 미래까지 완벽하게 바쳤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어떻게 드리고 사느냐가, 오늘 어떻게 드리고 사느냐가 내일의 결과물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을 알아서 심은 것이 많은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욕심껏 살지 마세요. 최고의 신앙은 움켜쥐는 신앙이 아니라 나를 드리는 것이 진짜 신앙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성숙한 신앙의 특징은 뭐냐면 드리는 신앙이에요. 바치는 신앙이에요. 또한 성숙한 신앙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절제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힘이 넘쳐났던 사람이잖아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힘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게 절제가 되지 못하니까 결국 자기가 망하는 길이 되고 말았잖아요. 사울은 좋은 성품을 가졌고 왕이라는 귀한 타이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절제하지 못해 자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길보아 전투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가룟 유다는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 좋은 마음을 가졌지만 그 마음마저도 절제하지 못함으로 결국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먹고 마는 파렴치한 인간이 되고 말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를 보는 분이 아니세요. 가지고 있는 그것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어디에 사용하느냐, 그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 바울이 깨달은 은혜가 있는데 십일 절 말씀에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십이 절 말씀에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또 십삼 절 말씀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잘 배운 사람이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모든 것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이요. 저는 아이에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배우려고 힘쓰고 애써요. 늘 차를 타다 보면 우리 박귀남 집사님, 하, 그분은 정말 글자를 모른다니까. 그래서 교회에 와서도 성경을 뒤적거리지도 못하시잖아요. 한글의 한자도 모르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탈 때마다 나는 그분에게서 많은 걸 배워요. 많은 걸. 그리 몸이 아파도 아프다는 얘기를 한마디 안 해요. 어떤 분은 타자마자 목사님 아파 죽겠어요. 나 교회 겨우 나와요. 전화하면 목사님 오늘 나 못 가요. 아파요. 안 가요. 아파서 못 가요. 그래. 근데 그분은 아무도 그런 말 하신 적이 없어요. 참 대단하십시다. 어떻게 그렇게. 아, 나는 한마디 말씀을 해도 대학원 나온 나보다 더 똑똑하고 용이하세요. 늘 이야기를 해요. 아, 이 사람아 좀 미리 나와. 한 번이라도 먼저 나오면 늦게 왔다고 그렇게 잔소리하지 말고 늦게 나온 건 생각도 아니요. 그러면서 야단을 쳐요. 그분은 항상 나와서 스탠바이 하고 있어요. 차 운전하고 가면 나와 있어요. 남을 배려해. 아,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 나와요. 그래서 집사님 나오지 마세요. 힘들잖아요. 그 뭐예요? 그 구루마 밀고 나오려면 힘드니까. 그냥 집에 있으세요. 제가 집 앞에서 모시들 테니까 나오세요. 그래도 요즘 근간에 몸이 너무나 아프니까 이제 집 앞에서 기다립니다만 나와서 기다리지 안 나와서 찾아 들어가서 나오세요. 이렇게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당신 스스로 나와. 근데 어떤 분들은 전화 알았다 그래놓고는 십 분 걸려. 그러고 내려와서는 그냥 그래요. 근데 일 분이라도 늦으면 늦게 왔다고 구시렁구시렁하고 막 난리굿을 피워요.
사람이요, 습성이 중요하고 인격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많이 배웠다고 인격이 바라지는 것 아니고 글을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격, 성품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것을 배웠어요. 바울 성격은 참 늘 이야기합니다마는 바늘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사람처럼 냉철한 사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옷을 던졌는데 그 옷을 맡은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이스라엘 나라에서 옷을 맡았다는 것은 이야기했잖아요. 그 일의 증거자가 된다, 보증인이 된다는 이야기요. 스데반 죽이는 거 나 보증 서겠어. 잘한 일이야. 그렇게 마음을 먹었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사람 죽이는 일에, 사람 가두고 사람 잡아오는 일에 눈 안 나, 양심 안 나, 털끝 안 나, 깜짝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근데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인격을 배우고 나니까 그리스도의 성품이 자기 인격이 됐잖아요. 변화됐잖아요. 바울이 변했잖아요. 바울이 변했는데 왜 우리는 안 변해요? 그 극악한 사람도 변화가 되던데 우리는 도대체 변하려고 생각을 안 하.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 은혜를 다 받았잖아요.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고 삶의 어려운 예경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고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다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놀라운 은혜를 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싹 입 닦아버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최소한 인간이라 할 것 같으면 양심을 가지고 성도이기 전에 양심을 가지고 우리가 산다 할 것 같으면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될 줄 알아요. 바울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르쳐 준 것, 예수를 통해서 배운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족하기를 배웠고 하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래서 이게 바울의 인생관이었고 바울의 신앙관이었어요. 자족하기를 배웠어요. 그러니 원망 불평이 없었다. 그런 이야기. 자족의 반대가 뭡니까? 불만족입니다. 바울은 모든 일에 만족을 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은 이런 일 때문에 그렇겠구나. 그렇게 받아들였다. 그런 이야기예요. 바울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길리기아 다소에 들어가 삼 년 동안 구약 율법의 말씀을 다 터득을 했어요. 그랬더니 맞아. 성경의 어느 말씀도 이사야가 이야기한 것처럼 다 짝이 있어. 그래. 이, 이 말씀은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자족하기를 배웠다. 자기가 스스로 나는 만족해, 나는 만족할 거야, 만족해야만 해. 이렇게 자신을 결심해서 결단해서 만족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바울은 만족을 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왜 우리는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나요? 말씀을 통해서 다가오는 하나님의 역사, 섭리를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말씀 듣는 일에 헌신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헌신이 달리 헌신이에요. 헌금 바친다고 헌신입니까? 아니요. 좀 주의 일 열심히 일하고 땀 흘려서 일한다고 그게 헌신입니까? 아니요. 진정한 헌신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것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헌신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바울이 배웠잖아요. 자기 안에 거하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배웠어요. 그랬더니 깨닫는 은혜가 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본바가 있는 대로 본바로 행함을 하지 않는 사람들, 들은 바가 있는 대로 들은 바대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 깨달은 바가 있는데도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다 할 것 같으면 예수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한번 생각을 해봐 보세요. 예수님 생각만 해도 얼마나 가슴이 벅차올라요. 요즘은 그런 것이 많이 저에게도 희석이 됐습니다만은 교회에 와서 십자가만 봐도 눈물이 누가 흘리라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만 바라봐도 눈물이 막 펑펑 쏟아졌어요. 예수님만 생각해도 길을 가다가도 막 눈물이 나고 누구는 드라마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뭐 그렇다마는 예수님만 생각해도 막 눈물이 나고 그랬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바울이 배우고 익힌 모든 일에 우리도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로 배우세요. 그렇다면 바로 깨닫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 놀라운 섭리를 깨달아 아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렇게 기식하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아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무릎 꿇고 주님 앞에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끝까지 최선을 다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을 이루고 살아가는 복된 청년들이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